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원 약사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네.
최근에 이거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가정에 문제가 생기신 이제 연예인분 기사가 하나 떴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바로 이제 그 주인공은 개그맨 김병만 씨인데요. 이제 우리에게는 뭐 달인이라는 이제 개콘의 코너를 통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해서 또 정글의 법칙에서 또 여러 가지 활약을 보여주셨던 분이죠.
네. 네. 네.
이분이 좀 어떤 상황이냐면요.
네.
이분의, 이분이 이제 전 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전 와이프. 이분이 이제 상습 폭행을 주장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전 와이프가 김병만이 자기를 이제 상습적으로 때렸다.
음,
이거를 이제 김병만 씨는 전면으로 이제 반박을 했죠.
음,
그러면서 이혼 소송 중에 있는데 김병만 씨 이제 본인의 명의로 된 생명보험 20여 개를 뒤늦게 확인을 해갖고 충격에 빠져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뭐 이제 이번 이 두 분의 이제 이혼 뭐 그거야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 이 김병만 씨 도대체 이분 사주에 뭐가 이렇게 꼈길래 이런 좀 끔찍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 것인지 그거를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자, 이 사람은 머리가 좋고 언변이 출중하다. 그 다음에 재주가 한번 보면 그것을 빨리 습득하고 습득한 거에 대해서 플러스 알파. 그다음에 습득한 거에 대해서 자기가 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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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플러스 알파에서 만들어가는 것을 잘하고 손재주가 있다. 그래서 뭘 뚝딱거리고 만드는 것도 잘한다. 지금 24년도니까 21년도부터 아군이 들었어라. 자, 그래서 이 아군이 시끌시끌 시끌시끌 해서 이 사람의 사주는 원래 이 사람 스스로가 정은 많고 따뜻하긴 하나 짜증이 많아.
음,
자기 스스로의 짜증.
네.
그래서 누가 같이 좀 지내다 보면은 좀 불안할 순 있지. 참 잘해주고 자상하거든요. 잘해주고 자상하지만 자기 마음대로 뭐가 안 되면 그런 짜증이 있으니까 주변에 누구한테 불안감을 줄 수는 있다. 그렇지만 정은 넘쳐나게 많다. 식구, 가족, 자기 가족 이런 걸 챙기는 거를 되게 잘한다. 좋아한다. 이 사람 팔자가 원래 평생 고독하고 외롭고 그리움을 가져라 하는 팔자기 때문에 그리움이 자기가 어떻게 살고 싶다라든지 뭐 이런 거에 대한 로망 있는 그리움이랄까? 그런 그리움, 절절한 그리움을 갖는 그게 있어요. 지금 이 사람 마음에 아마 지금 이 나이까지 계속 갖고 있는 불특정적인 그리움? 그런 걸 갖고 있어서 고독하고 앞으로도 고독하다. 이건 누가 채워줄 수 없다. 자기가 내가 기생팔자기 때문에 아, 온전히 내 거랑 이렇게 백년해로 하기는 힘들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 그다음에 내가 그런 따스함에 이렇게 좀 쉽게 빠져드는 사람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자기 먼저 파악을 해야지. 예. 그랬으면 이런 일이 안 생겼는데 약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하는 것이 선이다? 누군가 외로운 사람을 이렇게 하는 것은 따스함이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는 따뜻함이 아니라 이거는 그런 것은 작전이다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죠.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 전처의 상습폭행 주장으로 인하여 지금 검찰 조사까지 받은 개그맨 김병만 씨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께 이제 <clears throat> 얘기 들어봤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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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